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문학교실입니다. 오늘은 한민족 문예제전 최우수상, 수필 부문 최우수상, 그리고 광주광역시장상 수상작인 박덕은 작품 나비의 날갯짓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민족 문예제전 수필 부문 최우수상 겸 광주광역시장상 수상작인 나비의 날갯짓입니다. 나비의 날갯짓, 박덕은. 지칠 대로 지친 우리는 밤이 되면 산길 한켠에 엎드려 잠을 잤다. 하루는 한밤중에 들려오는 요란한 소리에 놀라 잠을 깼다. 그 순간 놀라운 광경을 지켜봐야 했다. 내가 잠들어 있던 그 오솔길로 여러 대의 탱크가 최대한 소음을 줄이며 올라오고 있었다. 자칫하면 길바닥에 누워 자고 있던 우리 포병 관측반은 탱크에 깔려 죽을 뻔했다. 탱크까지 산 중턱에 배치되는 긴박한 상황이었다. 드디어 전쟁이 터졌구나 하는 한숨과 비명이 우리를 옥죄었다. 나는 그 당시 ROTC 포병장교로 임관되어 1976년 6월 24일 최전방 포병부대에 배치되었다. 그곳은 위험 지역과는 어울리지 않게 나비가 무더기로 날아다녔다. 나비들은 서로를 경계하거나 충돌하는 일 없이 한데 어우러져 살아가고 있었다. 헐뜯거나 부딪힘 없이 나비들은 여름을 살포시 껴안고 춤추고 있었다. 입대하고 채 2개월도 되지 않았던 8월 18일 북한군의 도끼 만행 사건이 일어났다. 전쟁 바로 직전 상태의 명령인 데프콘2가 내려졌다. 살벌한 전쟁 분위기가 온몸을 엄습했다. 포병 장교였던 나는 관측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최전방 산꼭대기로 올라가야 했다. 전쟁이 내일이라도 당장 터질 것 같은 험악한 분위기가 가슴을 연신 짓눌렀다.
우리 포병 관측반은 빗속에서 밥을 먹을 때도 자기 고향 쪽을 바라보며 밥을 먹었다. 혹시라도 모를 북한군의 포탄에 느닷없이 맞아 죽을까봐 누가 말하지 않아도 각자 고향을 향한 채 밥을 먹었다. 그때부터 내 마음속의 나비는 서서히 죽어갔다. 평화를 꿈꾸며 날았던 나비는 더 이상 빛이 선명하지 않았다. 바람결에도 자유로웠던 날개가 시들어가고 있었다. 박제된 나비가 되어 좁은 공간 속에 갇혀 있어야 했다. 전쟁이라는 두 글자가 공포로 다가와 내 삶을 짓밟고 있었다. 우리 포병 관측반의 웃음까지도 앗아갔다. 공포는 희망을 지우며 우리의 숨구멍까지 틀어지고 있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잔인한 3월이 흐르고 데프콘2가 해제되었다. 우리는 처음인 듯 서로 얼굴 마주보며 밥을 먹었다. 밥상에 둘러앉아 함께 먹는다는 것이 꿈만 같았다. 내가 자주 가는 어느 시골의 90세 할머니는 해그름 때까지 증손주들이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했다. 6.25 때 바깥일을 보러 나간 할아버지는 저녁 밥상이 차려진 집으로 끝내 돌아오지 못했다. 그래서인지 할머니는 땅거미가 뉘엿뉘엿 내려앉기 시작하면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아무 탈 없이 증손주들과 저녁 밥상을 마주할 때에야 비로소 할머니는 평온을 되찾았다. 함께하는 저녁 밥상은 할머니에게 증손주들이 살아있다는 증거였다. 내일 또 모레도 함께 살자라는 약속과도 같았다. 한국전쟁이 활발한 지 어느덧 70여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아직까지 종전협정을 맺지 못한 지금 할머니는 여전히 전쟁의 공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종전협정과 평화는 어쩌면 헛된 꿈처럼 느껴져서 언제부턴가 나는 입에 담지도 않았다. 박제된 나비처럼 평화라는 두 글자는 유리상자 안에서만 전시되어 있었다. 죽은 듯이 가두어져 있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남북 정상회담이 판문점에서 열렸다. 평화, 새로운 시작이라는 이름으로 남과 북이 만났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이게 나라냐며 자조 섞인 말을 쏟아내며 탄식했다. 탄핵을 외치는 촛불 집회로 밤을 지샌 게 엊그제 같은데 추운 겨울을 손안에 촛불 하나에 의지하며 불씨를 꺼뜨리지 않으려고 서로의 서러운 어깨에 곁고 노래를 불렀었다. 아무리 바라보아도 실증나지 않는 촛불의 은은한 노란 빛, 그 빛이 불현듯 어둠에 갇힌 나의 나비를 불러내기 시작했고 촛불 집회에 참여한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봄볕 한 올도 없이 가슴에 갇힌 저마다의 나비를 깨우기 시작한 것이다. 어둠이 붙들고 있었던 무관심과 불통의 끈을 끊어내기 위해 촛불 집회에 참여한 사람들은 자유 발언대에 올라가 우리가 꿈꾸는 대한민국을 얘기했다. 마이크를 잡고 서로가 사랑하고 배려하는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고 외쳤다. 촛불의 노란 물결이 출렁거렸다. 가슴 안쪽 나비의 심장이 따뜻해질 때까지 발언을 멈추지 않았다. 차가운 나비의 몸에 서서히 온기가 돌았다. 가느다란 맥박이 두근두근 뛰었다. 수많은 촛불 집회 참가자의 가슴 속 나비가 깨어났다. 그 나비들이 2018년 남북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봄의 문을 열기 위해 일제히 날아올랐다. 접혀 있었던 날개가 활짝 펴 봄을 불렀다. 마침내 2018년 4월 27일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과 군사분계선에서 만나 악수를 했다. 그 순간 전 세계 사람들이 환호했다. 촛불혁명으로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 뒤에는 촛불 시민이 있었고 그 시민들의 가슴에서 깨어난 수천의 나비가 한데 어우러져 봄을 노래하고 있었다. 평화라는 봄, 그날 두 정상은 저녁 식사를 함께했다. 서로를 마주보며 같은 음식을 먹었다. 전쟁의 공포가 사라져야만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먹을 수 있는 밥. 6.25 전쟁으로 남편을 잃은 할머니가 남편과 함께 그토록 먹고 싶었던 밥. 환영 만찬회를 지켜보며 나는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건강을 기원했다. 부디 평화협정을 맺는 그날까지 건강하라고. 해거름역에 할머니가 증손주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며 이리저리 찾으러 다니지 않도록. 할머니가 이젠 노을진 풍경 속으로 뛰어든 추억에 마음 편히 잠길 수 있도록. 김정은 위원장은 만찬을 위해 평양냉면을 준비해왔다. 문재인 대통령도 김 위원장이 유년 시절을 보낸 스위스의 감자 요리 레스티를 한국식으로 재해석한 감자전을 만찬 테이블에 올렸다. 어렸을 때 어머니는 외갓집에 갈 때면 외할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장만했다. 외할머니는 그 음식을 드시며 행복해했다. 외할머니는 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입에 넣어주며 어서 먹으라고 했다. 저녁을 먹고 외갓집을 나설 때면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아쉬운 듯 잡고 있는 두 손을 좀처럼 놓지 못했다. 그렇게 어머니는 가슴에 스며든 외할머니의 사랑으로 힘겨운 삶을 버텨냈다.
남북 정상회담 환송 행사가 끝나갈 무렵 두 정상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잡았다. 1분 남짓한 짧고도 긴 시간 손을 잡고 있었다. 그 장면을 보고 있는 내 가슴이 서서히 뜨거워졌다. 헤어지기 아쉬워하는 어머니와 외할머니의 모습이 떠올라 뭉클했다. 두 정상은 평화협정을 맺기 위해 춥고 가난한 길을 걸어가야 한다. 하지만 꼭 잡고 있었던 손 안의 온기처럼 모든 어려움을 기필코 이겨낼 것이다. 우리 촛불 시민의 가슴에서 깨어난 나비가 평화를 향해 날갯짓을 계속할 테니까. 지난해에는 촛불 시민이 독일의 프리드리히 에버트 재단이 주는 2017 에버트 인권상 수상자로 선정되어 몹시 몹시 기뻤다. 그런데 올해에도 2018년 유엔 인권상 후보로 추천됐다니 행복하다. 불과 2년 전만 해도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는 사실이 창피했는데 이제는 아니다. 무척 자랑스럽다. 동유럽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세계적인 석학 슬라보예 지젝은 민주주의의 한계를 역설하며 민주주의는 허상일 뿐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우리는 촛불 집회를 통해 민주주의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촛불혁명을 성공시킨 것이다. 비난만 일삼거나 공격하지 않고 남과 북의 손을 마주잡게 했다. 지금도 평화협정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비의 날갯짓을 계속하고 있다. 그 결과 인도의 고등학교 교과서에 2016년 한국의 촛불 집회가 수록되는 영예를 얻었다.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다. 어떤 일이 시작될 때 있었던 아주 작은 변화가 결과에서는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이론이다. 2016년에 시작된 나비의 작은 날갯짓이 이제는 전 세계인의 가슴을 깨우고 있다. 나라를 지키는 일은 군복을 입고 군화를 신어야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특정 정치인만이 나라 걱정을 하는 것은 더더욱 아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인 너와 나 그리고 우리이다. 가까운 이웃이 내 조국이며 저녁밥을 함께 먹으며 평화를 얘기하는 우리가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이다. 대한민국의 미래인 통일과 평화라는 법은 관심과 소통이라는 나비의 날갯짓에서 시작하고 또 완성된다. 이상은 한민족 문예제전 수필부문 최우수상 수상작품이면서 광주광역시장상 수상작이기도 했던 박덕은 작가의 나비의 날갯짓이었습니다. 네. 자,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문학교실에서는 이렇게 수상한 작품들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한민족 문예제전 수필부문 최우수상, 동시에 광주광역시장상 수상작이었던 박덕은 작가의 나비의 날갯짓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 문학과 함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